늘 그러하듯 화장을 하고 출근 준비를 해야 하지만 오늘은 편안한 복장으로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버터 바른 빵을 노릇하게 굽고 크림치즈도 듬뿍 발랐어요. 여기에 소금물에 절인 오이를 올리고 마요네즈까지 뿌리면 아삭아삭 맛있는 오이 샌드위치가 만들어지죠. 샌드위치만 먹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짭조름한 토마토까지 준비했습니다. 물론 습관적으로 마시는 모닝커피도 빠질 수 없죠. 이렇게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보니 어, 혼자 먹는 아침치고 제법 그럴싸하지 않나요? 사 년 전 과감히 사표를 던지고 시작한 개인 사업. 사실 그동안 남편한테는 입버릇처럼 쉬고 싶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오늘부터 진짜 쉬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저 백수예요. 하루아침에 백수가 되니 마음이 좀 심란해지더라고요. 마음은 심란한데 왜 맛있는 건 여전히 맛있을까요? 사실 이쯤 되면 입맛이 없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나저나 저 이제 뭐 해야 하나요? 고민이 많을 때는 몸을 움직이는 게 최고죠. 김장철은 이미 지나갔지만 최근 김치 요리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집에 김치도 똑 떨어졌겠다 김치를 담그기로 했습니다. 사실 아파트에서 배추 절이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호기심 많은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다면 더더욱 쉽지 않죠. 부엌에서 배추 절이는 것이 쉽지 않다 보니 욕실에서 이 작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음식을 화장실로 가져가고 싶진 않더라고요. 부엌 바닥이 물바닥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모든 작업을 여기서 하기로 했습니다. 배추 절일 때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배추 크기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배추 한 포기당 물 일 리터 그리고 굵은 천일염 한 컵을 사용해 배추를 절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배추 겉잎이 누렇거나 지저분하다면 뜯어내주세요. 배추는 사 등분으로 썰어줍니다. 저는 배추 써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처음부터 배추를 눕혀서 잘랐는데 사실 저처럼 자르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배추를 세운 상태에서 칼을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며 아래로 썰어 내려주세요.
저희 남편은 김치 꽁다리 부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꽁다리의 도톰한 부분은 살짝 도려냈습니다. 저는 배추 세 포기를 절였기 때문에 물 삼 리터 그리고 굵은 천일염 세 컵을 준비했어요. 우선 물 삼 리터에 굵은 천일염 일 점 오 컵을 풀어줍니다. 나머지 천일염 일 점 오 컵은 배추에 직접 뿌릴 거예요. 굵은 천일염을 한 움큼씩 집어 배추 줄기 안쪽으로 조금씩 넣어주세요. 배추를 절인 물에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이때 노란 배추소가 위를 향하도록 담아주세요. 바닥에 깔린 배추가 더 빨리 절여지기 때문에 절이는 중간중간 위아래에 있는 배추 위치를 바꿔줘야 합니다. 배추는 온도에 따라 절이는 시간은 조금씩 달라지는데 저는 찬바람이 부는 베란다에서 약 열 시간 절였어요. 한겨울에 절인다면 절이는 시간이 더 오래 필요할 것이고 반대로 여름에 절인다면 훨씬 짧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배추 절인 시간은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녁에 절여 아침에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다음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배추 상태부터 확인했어요. 뻣뻣한 배추 하나 없이 너무 잘 절여졌더라고요. 잘 절여진 배추를 깨끗한 물에 살짝 헹군 후 두세 시간 물기를 빼줍니다. 저는 김치 양념을 요리책으로 배웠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김치 요리책에서 과일 육수를 소개했었는데 이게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과일 육수로 김치를 담으니 깔끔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정말 맛있어요. 양파, 사과, 대파, 다시마, 그리고 구기자를 넣어 과일 육수를 끓여줍니다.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약 한 시간가량 끓여주세요. 완전히 식힌 과일 육수에 찹쌀가루를 넣어 잘 풀어줍니다. 찹쌀가루는 물을 끓이면서 저어주면 그대로 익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가운 물에 찹쌀가루를 완전히 푼 후 불을 켜주셔야 합니다.
고춧가루에 과일육수, 새우젓, 까나리 액젓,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간 사과, 간 양파, 그리고 김치풀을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 사과랑 양파는 강판에 갈면 더 맛있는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믹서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까나리 액젓은 앞서 이야기한 요리책에서 추천한 제품을 사용했는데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염도도 낮고 무엇보다 감칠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혹시 제가 이야기한 김치책이 궁금하다면 영상 설명 부분을 꼭 확인해주세요. 무채 그리고 쪽파를 넣어 김치 양념과 골고루 섞어줍니다. 무채의 경우 강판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강판보다는 칼을 이용해 채 썰어주면 훨씬 맛있습니다. 완성된 김치 양념을 배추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배추 안쪽에 김치 양념을 바르고 겉입에 남은 양념을 살짝 문지르는 방법으로 김치 양념을 발라주면 됩니다. 양념한 김치를 김치통에 차곡차곡 넣으니 마음이 뿌듯해지더라고요. 김치를 김치통에 모두 담았으면 김장 봉투를 꼭 묶어줍니다. 실온에서 반나절, 그리고 냉장고에서 일주일가량 숙성한 후 먹으면 됩니다. 사실 저는 일주일을 못 기다리고 삼 일 정도 지난 시점서부터 조금씩 먹기 시작해요. 너무 맛있거든요.
김장을 십 킬로그램밖에 안 했는데 확실히 몸을 사용해서 그런지 고민은 조금 사라지는 듯합니다. 김장한 날에는 수육이 빠질 수 없죠. 김치와 함께 먹는 수육이기에 수육은 따로 간을 하지 않았습니다. 수육 삶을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돼지고기를 찬물에 넣어 삶기 시작해주세요. 요리가 완성되면 돼지고기를 바로 빼지 말고 끓였던 물에서 돼지고기를 천천히 식혀주면 아주 야들야들 맛있는 수육이 만들어집니다.
오빠 식사하세요. 저리 가. 저리 가.
몸을 담근 거지?
어, 어. 막 담가서 살짝 짤 거야, 지금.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laughs> 다 숙성되면 진짜 맛있을 거야.
음. 맵기도 되게 적당하네.
그지?
음,
이거 보쌈 드셔보세요.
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bububap, 김치 그리고 수육. 오늘 저녁도 잘 먹었습니다.